기독교연합회 직전 총회장님이십니다. 어서 오세요.
할렐루야 화답해드립니다.
할렐루야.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신 줄 믿습니다. 아, 제가 사실 <laughs> 이런 자리에 서기가 좀 그런데 어쨌든 우리 김영건 목사님께서 어, 큰 일을 감당하시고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어, 격려사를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어, 소개받은 대로 어, 직전 총회장, 그러니까 성남시 기독교연합회 오십일 기 회장을 어, 막 역임하고 이제 퇴임한 <laughs> 어, 그런 어, 목회자입니다. 저는 뭐 대학원 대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이십 년 이상 아, 기도하고 있는 목회자이기도 합니다. 한동신학교를 운영하고 있고 현재 목회자를 백이십 명 배출한 조그마한 학교, 아, 그러나 아주 야무진 사람을 그 만들어내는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. 히브리 헬라어를 잘 가르쳐서 원어를 잘 가르치고 하는 그런 학교로서, 어, 굉장히 작은 학교, 어, 그러나 야무진 우리 선교사님을 파송하는 그런 학교이기도 합니다. 학장을 맡고 있습니다. 교단신학교입니다. 우리 김영건 목사님은 아, 그 참 섬기기를 잘하시는 목사님으로, 어, 제가 얘기가 되는데, 제가 하나 격려를 좀 부탁드리면, 어, 이제 더욱더, 어, 주는 구조가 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교회나, 교회나 선교단체나 어느 기관이나 아, 가장 그, 어, 발전 가능성 있고 또 창백해 하는 그런 역사는, 어, 그 주는 구조입니다. 주는 구조가 많이 열리다 보면 줄 게 있으면 사람이 몰려오고 기도할 사람도 많이 오고 또 그것이 부흥하게 됩니다. 그래서, 어, 제가 좀 그 제가 한 얘기겠습니다만 어쨌든 주는 구조가 열리면, 음, 강하게 부흥한다는 것. 제가 이십삼 년 전에 성남으로 목회지를 옮겨서 한동신학교를 옮겨서 이렇게 하니라고 이십삼 년 전에 성남에 들어왔습니다. 거여동에 이선 목사님이 하시던, 어, 학교를 저에게 주셔서 대한동부신학교를 이렇게 이전해서, 어, 어, 이렇게 저기 성남으로 이전해서 학생 수가 많아져가지고, 어, 그 이전하다 보니까 성남으로 들어와서 성남에서 두루 이제 목회자들이 행하는, 어, 그런 그 사역, 어, 두루 거치고 이제, 어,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그런 목회자이기도 합니다. 어찌됐든 우리 김영건 목사님은, 어, 그 굉장히 그 다방면에 이렇게 그 굉장히 이 그, 그 뭐랄까 좀 차분하고, 어, 또 내지는 굉장히 그 심취적인 그런 모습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만 주는 구조만 우리 목사님한테 강하게 열리면 굉장한 부흥이 있을 것이다 하는 말씀으로 격려사를 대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